자, 필수예제 4번 보면, 자, 문제를 읽어보면 이래. 어떤 자판기에서 판매되는 음료수의 용량은 평균이 150이고 표준 편차가, 그지? 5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자, 근데 이 자판기에서 판매되는 음료수 중 100개를 임의 추출하여 그 표본 평균을 그렇게 할 때, 그지? 자, 근데 이제 표본 평균, 요거 찾는 거야, 지금 문제가. 표본 평균이, 자, 149 이상, 151 이하 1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요거는 문제를 좀 잘 읽어야 되는 게, 내가 찾아야 되는 확률은 확률 변수가 표본 평균이란 말이지. 그지? 그럼 거기 맨 위에 주어져 있는 건 누구에 대한 게 주어진 거냐면 모집단에 대해서 주어진 거란 말이지. 지금 주어진 건 모집단이야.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른대. 걔가 150이고, 자, 표준 편차가 5니까 이제 5제곱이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우리가 찾아야 될 건 표본 평균이란 말이지. 자, 그럼 표본 평균도 뭘 따른다? 자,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자, 이거 외워야 되겠지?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집단 평균하고 서로 뭐하다? 같다. 자, 근데 이제 대신 분산만 n분의 vx고, 그래서 여기 n분의 시그마 제곱이야. 자, 요 시그마 제곱이 모집단의 분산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자, 요거 중요하죠. 자, 우리 정규 분포에서는 얘를 외우고 다녀야 돼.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에다가 루트 씌운 거야. 자, 여기에다가 루트 씌운 거야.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그러면 루트 n분의 시그마에서 요 시그마는 모집단의 표준 편차. 그 다음 표본의 크기에다 루트를 씌우시면 되는 거지, 그지? 살짝 옆에다 쓰면. 자, 그럼 표본 평균은 이제 어떤 상태가 되냐면 어차피 모집단 평균하고는 똑같고. 자, 그리고 거기 보니까 이제 표본의 크기가 얼마냐면 표본의 크기가 100이란 말이지. 자, 그러면 여기 표준 편차가 어떻게 되냐? 루트 n분의, 루트 100분의 여기 표준 편차 5가 되겠지. 그럼 다시 한번 쓰면, 자, 평균은 150이고, 자, 10분의 5니까 2분의 1이 되겠지. 그러니까 0.5의 제곱. 자, 요게 표본 평균의 분포 상태가 되겠지. 정규 분포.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얘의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려보면 이제 평균이 150이고, 자, 근데 이제 149부터 151까지. 그럼 어차피 간격이 똑같으니까 좌우 대칭이겠지, 여기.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면적이 똑같고. 자, 표준화해주면 얘는 0으로 갈 거고. 자, 그 다음 얘는, 자, 151에서 50 빼면 1이고, 1을 표준 편차 0.5로 나누니까 2가 되겠지. 아, 자, 그럼 얘는 표준화하면 2가 되니까 그 표에서 2를 보면 돼. 자, 그럼 얘가 0.4772. 자, 그러면 우리가 찾는 요 확률은, 자, 요 확률은 0.472772를 몇 배 하면 된다? 2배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얼마야? 0.9544네. 자, 해서 정규 분포도 그대로 요거 공식 따다가 한다는 거. 자, 요걸 좀 주의 깊게 외워야 되겠지? 그지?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 표본 평균에 대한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모집단의 표준 편차. 해서 이제 표준화해서 똑같이 푸시면 돼. 오케이?